보놀라 마그네틱 3 in 1 무선 충전기는 아이폰 16, 15, 14, 13, 12 시리즈를 비롯해 애플워치와 AirPods Pro까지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다기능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알루미늄 합금과 PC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Type-C 연결 방식을 지원해 편리합니다. 최대 28W의 출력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하며 충전 표시기와 홀더가 포함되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여러 장치를 동시에 깔끔하게 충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Aigo 275P PC 케이스는 깔끔한 챔버 타입 구조와 최대 7개의 120mm 팬 설치 옵션으로 뛰어난 쿨링 성능을 자랑합니다. 강화 유리 양면 사이드 패널로 세련된 디자인을 완성했으며 다크플래시 산하 브랜드로 신뢰도 높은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재질을 사용해 가볍고 견고하며 내부 공간은 마이크로 ATX와 미니 ITX 마더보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325mm 그래픽카드와 155mm CPU 쿨러까지 지원해 다양한 고성능 부품 호환이 가능하며 2.5인치 드라이브 베이 2개와 3.5인치 베이 1개가 있어 확장성 또한 뛰어납니다. 전면 포트는 USB 2.0과 USB 3.0을 제공하며 기본으로 상단 먼지 필터가 있어 사용 환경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원은 바닥부에 장착하는 설계로 안정적인 케이스 구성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고 심플하면서도 가성비 좋은 디자인을 찾는 게이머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